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그리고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의 말한 것을 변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얻음에 합당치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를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오늘의 제목은 기쁨으로 받는 복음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될 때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는지요? 무엇이 같은 복음을 들으면서도 어떤 사람은 기쁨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을 거부하게 만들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그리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무리 없이 답을 하자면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고 받지 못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정하시는 일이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저는 그것이 결국 복음을 듣는 사람이 얼마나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복음을 듣지 않으면 말씀을 통해 구원 또는 은혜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비시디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소아시아의 이방인 지역이었고 유대인들도 더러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자 그 도시의 이방인들은 기쁘게 그 복음을 받아들인 반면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는 유대인들은 복음을 부인하고 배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고 말씀하신 이유일 것입니다. 그런데 비슷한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본 바로는 예수 믿는 가정 혹은 어린 시절 교회에서 자란 사람 중에 오히려 복음에 대해 더욱더 적대적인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러는 가정이나 교회 안에서 덕스럽지 못한 일을 보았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더러는 잘 믿는다는 어떤 사람들의 위선적인 모습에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유대인들처럼 스스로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자부하는 교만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선교지에 가보면 이전에 복음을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선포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기쁘게 주님을 영접하는 모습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 우리는 모든 민족과 열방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소위 믿는 사람이라고 자처하면서도 복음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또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경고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았을지라도 늘 주님 앞에 겸손을 지키고 갈망하는 마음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보배로운 선물인 영생을 모든 사람들이 함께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자세를 잊지 않으려고 늘 스스로를 채찍질했습니다. 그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복음이 선포될 때 어떤 마음으로 받으십니까? 이방인들처럼 기쁨으로 받으십니까? 유대인들처럼 변박하고 비난하고 판단하십니까?